아빠 배고파요.
배고파 뒤지겠다리.
얘들아, 지긋지긋한 그지 생활을 드디어 청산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.
네, 그게 뭐예요, 아버지?
비트코인을 사는 거야.
때가 속 비트?
이젠 세탁소를 하시려고요?
비트코인이란 온라인으로 직접 주고받는 가상화폐 시스템이다. 너희들 수저 체인지할 마지막 기회란 말이야.
아빠, 아빠, 제발 나이 처먹고 허튼 짓거리 좀 그만하세요.
이러지 마라. 이번엔 정말 확실한 정보야. 지금 당장 빗썸으로 간다.
거기가 좋은 섬인가요?
닥치고 회원가입해.
너희가 오른다 하면 오를 것이고 떨어진다 하면 떨어질 것이다.
어?
겁먹지 말고 한 걸음 더 물러서지 마라.
여기가 무슨 전쟁터야?
어이, 거기 애송이 어리버리 까지 말고 빨리 댓글 달아.
엄마 저금통 깼는데.
우리 가족의 미래가 걸려있어.
퇴직연금 다 꼬라박았어.
나 살고 싶어.
가자!
온다 온다. 음봉이 옵니다.
확실한 정보 맞아. 이리 줘봐. 아, 안 돼. 음봉이다. 이대로 물릴 수는 없어.
어떡하죠? 우리라도 도망칠까요?
직계 가족한테만 알리고 나머진 다 사라고 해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안 되겠다. 너무 큰 음봉이야. 대피하라.
도망가자.
떨어진다. 꽉 잡아.
꽈당.
어떤 새끼야 음봉 온다고 소문 퍼뜨린 새끼가. 충성 장군님, 2천만 원에 산 코인이 1,500까지 곤두박칩니다. 내게 좋은 수가 있으니 당장 집합해.
네, 이런 곳에 신입이 오다니. 너 지금 여기 비트코인 하러 온 거니?
네, 맞아요 아저씨. 우리 같이 부자 돼요.
아저씨 좀 구해다오. 더 이상 코인이 안 나와 세 달째 존버 중이란다.
<laughs> 불쌍한 아저씨, 우리 같이 나가요 이제.
지금 시장 상황은 어떠니?
완전히 상승장이에요.
세상이 달라졌다고요. 지금 우리는 절체절명의 위기다.
지금
다들 따라해. 2500 가자.
가자!
일단 귀 얇은 주변 친구들부터 노려라.
난 10배 벌었어. 비트코인 대박이다.
가자. <laughs> 이게 비트코인이구나. 이쪽으로 뛰면 되나봐.
왼쪽!
외쳐. 2500 가자.
가자!
가자.
와, 오를 건가 봐.
아직도 안 산 놈들이 있나? 올라간다. 꽉 잡아.
꽉 잡아!
꽉 잡아.
아빠, 댓글창은 오른다 그랬는데.
왜 우리 코인은 떨어지는 거죠?
이젠 늦었다. 돌이킬 수 없어.
나는 이미 늦었어. 너라도 뛰어내려.
아저씨 정신 차려요. 그래픽카드라도 주고 가.
그거 사실 GTX 560이야. 7년 전 그래픽카드.
뭐 하나 도망치는 자는 죽음뿐이다.
낮잠 그만 자고 밥 먹으렴.
엄마, 엄마, 부자 되려다 거지 되는 꿈 꿨어요.
아이고, 뭐 그런 꿈을 꿨니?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. 우리 아들 금수저 만들어줄게. 비트코인 하러 가자. 에?